외출 준비를 마친 미영 씨의 안색이 왠지 어둡습니다. 남편 우섭 씨의 표정도 마찬가지인데요.
여보, 오늘 꼭 가야 하는 거지?
무슨 소리야?
진짜 가기 싫은데 오늘 감이 안 좋아, 여보.
아, 그 재수없는 소리 좀 하지 마. 누군 좋아서 가는 줄 알아? 빨리 따라와.
아, 여보, 나 진짜 가기 싫은데.
아, 늦었어. 빨리 와.
대체 어딜 가는 길이기에 미영 씨는 이토록 남편을 재촉하는 걸까요? 잠시 후 두 사람이 찾은 곳은 평범한 가정집이었습니다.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미영 씨 부부.
현지야, 생일 축하해.
얘들아, 어서 와. 고마워. 어서 들어가자.
아, 그럴까?
응.
아, 두 사람 친구 생일 파티에 초대된 거였군요. 그런데 왜 이렇게 긴장을 했던 걸까요?
여보.
어? 어? 왔어? 안녕하세요, 형님. 어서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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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laughs> 아, 이거 내가 이거 뭐 차린다고 차렸는데 어떨지 모르겠네. 어?
어머, 현지 생일상을 이렇게 직접 다 차리신 거예요?
<laughs> 아유, 그럼 당연하죠. 우리, 우리 와이프 생일인데. <laughs>
아내 생일상을 손수 차려주다니 대열 씨 참 자상한 남편입니다. 그런데 대열 씨가 자리를 뜨자마자 또다시 눈치를 살피는 미영 씨 부부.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그때 대열 씨가 아이스박스를 들고 왔습니다.
어, 형님, 좋은 날 이게 빠질 수 없지. 응?
형님, 이걸 다 드시게요?
아이, 그럼 오늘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다들 집에 못 가? <laughs> 자, 한 잔 받아.
야, 형님의 술사랑은 아무도 못 말립니다.
아, 보아하니 미영 씨 부부 대열 씨와의 술자리가 부담스러웠던 모양이군요. 그런데 얼마 후 미영 씨 부부와 현지 씨가 방 안에 몸을 숨긴 채 뭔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 오, 잔다, 잔다, 잔다.
이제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대열 씨가 잠이 들기를 기다리고 있었나 보군요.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 조심스럽게 방을 빠져나오는 세 사람. 그런데
아유, 내가 이거 깜빡 좋아하네. 아, 뭐 다들 어디 간 거야? 현지야! 현지야!
안 되겠어. 나 나가봐야겠다.
결국 남편에게 향하는 현지 씨. 그런데 미영 씨 부부는 왜 이렇게 불안해하는 걸까요?
네 사람은 이웃에 거주하고 평소에도 자주 왕래하였으며 종종 만나서 술도 마시는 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에이! 술 가져와! 에이!
아이고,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에이씨! 저리 비켜! 야, 가서 술 가져오라고, 술! 다들 어디 갔어?
아, 미영 씨 부부가 두려워했던 게 바로 이거였군요. 술 나쁜 한 남자와 세 남녀의 기막힌 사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주말 오후, 무슨 일인지 초조한 기색이 역력한 미영 씨. 아, 오늘도 남편과 함께 현지 씨의 집을 찾았군요.
별일 없겠지?
아씨, 왜 그래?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씨. 그냥 평소처럼 해.
어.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여보, 나왔어!
오늘도 어김없이 대열 씨가 술을 잔뜩 사들고 왔습니다. 갈수록 늘어가는 대열 씨의 주량에 곤혹스럽기만 한 세 사람.
아이, 어깨 빠지는 줄 알았네.
어, 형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최고!
아이, 뭐. 자, 오늘도 한잔 하자고!
이쯤 되면 술자리를 피할 법도 한데 이들은 왜 대열 씨의 비율을 맞춰가며 술을 마시려 애쓰는 걸까요? 그날 밤 현지 씨의 집을 나서는 미영 씨 부부. 다행히 별탈 없이 술자리가 끝난 모양입니다.
너 혼자 괜찮겠어?
야, 우리 그냥 이대로 가도 되는 거야?
어, 괜찮아. 걱정 말고 얼른 가.
그래, 간다.
갈게.
대열 씨의 술버릇 때문인지 미영 씨 부부는 현지 씨를 혼자 두고 가는 게 영 내키지 않나 봅니다. 술에 취한 남편을 혼자 감당할 수 있을까요? 현지 씨 어째 불안합니다. 그런데
여, 여보세요? 일일구죠? 저희 남편이 쓰러졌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놀랍게도 대열 씨가 정신을 잃고 화장실에 쓰러져 있습니다. 결국 술 때문에 사달이 난 걸까요?
급성 심근경색에 의한 심정지로 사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갑작스런 남편의 사망으로 충격에 빠진 현지 씨.
현지야!
현지야.
어, 괜찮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나 어떡해? 아, 어떡해. 괜찮아, 현지야. 차라리 잘 된 일일지도 몰라. 뭐라고? 그동안 네가 대열 씨 수포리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니? 차라리 잘 된 거야. 우리 그렇게 생각하자. 어?
사람이 죽었다는데 차라리 잘 됐다니요. 아무리 현지 씨가 마음고생이 심했다지만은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다음 날 빈소 앞을 서성이고 있는 미영 씨 부부. 아, 현지 씨를 기다리고 있었나 본데요. 조심스럽게 주위를 살피더니 현지 씨를 데리고 장례식장을 벗어납니다.
아, 왜? 무슨 일 있어?
아, 아니, 그, 너 보험금은 신청했어?
아, 장례비도 필요하고 해서 아까 급하게 했어.
어, 그래, 잘했다. 저, 그, 얼마나 나온대?
아, 그게...
그런 걸 물어.
아니, 현지 씨가 받을 사망보험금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거죠? 그런데 그때 누군가 몸을 숨긴 채 세 사람을 은밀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체 이 남자는 또 누굴까요? 석 달 후 현지 씨는 홀로 생계를 꾸려나가기 위해 작은 카페를 차렸는데요. 누군가 현지 씨에게 개업 축하 화분을 보냈습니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누가 보낸 거야?
와,
글쎄, 누가 보낸 거지?
우와, 아, 진짜.
이야.
화분에 꽂혀있는 카드를 읽어보는 현지 씨. 그런데 어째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어랍쇼, 행복을 깨뜨릴 수 있다고요?
아니, 재수없게 누가 이딴 걸 보낸 거야? 웬일이야?
뭐야, 이거?
누군가 현지 씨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낸 듯합니다. 그런데 그때 현지 씨의 시야에 들어온 한 남자. 장례식장에서 현지 씨를 몰래 훔쳐보던 바로 그 남자였습니다. 대체 이 남자 왜 여기까지 찾아온 걸까요?
참나.
얘들아, 나 잠깐 밖에 나갔다 올게.
어? 왜? 어디 가게?
아, 잠깐이면 돼.
야!
야, 어, 어디 가?
뭔가를 직감한 듯 현지 씨가 다급히 카페를 나섭니다. 아무래도 남자가 누군지 알고 있는 듯한데요.
설계사님이 여기 웬일이세요?
안녕하셨어요? 아, 별건 아니고요. 남편 사망보험금 건으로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아, 저, 조, 조용한 데로 가실까요?
그러시죠.
남자의 정체는 바로 보험 설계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왜 현지 씨에게 수상한 카드를 보낸 걸까요? 잠시 후 인적이 드문 곳으로 자리를 옮긴 두 사람.
어, 남편분 보험 가입하실 때 문제가 조금 있어서요.
네? 뭐가요?
여기 서명 현지 씨가 대신 작성하셨잖아요.
그게 이제 와서 무슨 말인지.
이거 불법인 거 모르세요?
몇 년 전에 씨가 보험을 가입하였는데요. 당시에 씨가 대신 서명을 했고 본인을 수익자로 했습니다. 그런 후에 남편이 사망하고 이억 원가량의 보험금을 수령하였는데 보험 설계사가 가입 당시 대리 서명한 것을 보험사에 알리겠다고 하면서 협박을 해온 것입니다. 이는 불법이기 때문에 사망보험금 전액을 환수될 위기에 처한 씨 입장에서는 느닷없이 보험금을 돌려줘야 할 상황에 놓이니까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설계사님, 저 보험금 없으면 큰일 나요. 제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제발 한 번만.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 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하... 아, 좋아요. 뭐 현지 씨 딱한 사정 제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딱 사천에 제가 눈 감아드릴게요.
네? 뭐라고요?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 사천만 원이라뇨.
아, 싫으면 말고요. 회사에 얘기하죠 뭐.
아니, 설계사님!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한 번만.
사천만 원입니다. 전화번호 아시죠?
설계사님!
남편을 잃은 현지 씨에게 위로는 못해줄 망정 약점을 잡아 돈을 뜯어내려 한다니 정말 파렴치합니다. 잠시 후.
어, 현지야!
어, 현지야.
야, 그 사람 누구야? 무슨 일인데?
아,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무슨 일인데 왜 말을 안 해? 이거 그 남자가 보낸 거지?
나 피곤해. 그만 좀 가줄래?
어랍쇼. 현지 씨의 반응이 좀 이상한데요. 보험 설계사에게 협박을 당하고도 미영 씨 부부에게 한마디 상의조차 하지 않는 현지 씨입니다. 그런데
현지야, 너 근데 돈은?
아, 내가 정신이 없어서 깜빡했다.
느닷없이 돈을 요구하는 미영 씨. 그런데 현지 씨는 예상했다는 듯 미리 준비해둔 돈을 건넵니다. 두 사람 사이에 꽤 큰 돈이 오고 가는데요.
이제 됐지?
어, 근데 너 정말 아무 일 없는 거야?
없다니까.
어, 그래, 알았다.
미영 씨 부부를 대하는 현지 씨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분명 둘도 없는 친구 사이처럼 보였는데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